이렇게 받아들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만약에 사업을 하고 계신 분이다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이제 내 사업을 접어야겠다라고 결심을 하시는 거는 1개월 차, 이 리딩을 들어주고 계신 시점으로부터 앞으로 30일 이후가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고요.
와, 수은, 구토제 막 경련제 막, 와, 카메라만 키운 경련제 써요.
이때부터 이제 지금 하고 있는 사업을 접는 수순으로 들어가는 거, 그게 이제 한 3, 4개월 차까지 이어지시겠다.
안 쏘다가. 와,
조금 운이신 분들은 2개월 차까지 이어지실 수 있겠다라고 보여지는데, 이제 지금 하고 계시던 것을 접는 게 1, 2, 3개월 차라면 4, 5개월 차에는 이제 무엇을 하면 좋을까라면서 이제 새로운 사업으로 구상을 하시고 그것을 본격적으로 여기저기 알아보면서 바로 시작을 하고 바로 뛰어들게 되시겠다.
와, 8일 12시 15분이에요. 와우, 와, 청산가리.
그리고 실제로 이제 새로운 가게를 오픈하신다든가 새로운 쪽에 본격적으로 두 발 다 뛰어드시는 거는 6개월 차가 되시겠다.
와, 구토제 수은. 와, 미친 새끼들. 이 다크서클 보세요.
이렇게 받아가 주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러면 사업을 바꾸기 위해서 지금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그 부분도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학무기를 와, 씨발 얼마나 쏘는지. 와,
상황을 좋게 바꾸기 위해서 지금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지 그 부분 살짝 살펴보도록 하면, 지금 너무 이 일에 대해서 진절머리가 나고 떠나고 싶어도 만약에 그냥 이직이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회사에 조금만 더 머물러 달라.
와, 43시간째 죽으라고 쏘는 거예요, 막. 외부 치료기, 그 수증기 가스 형태 화학무기 신경작용제. 와, 핸드폰 가방 끈 자살방지운동 핸드폰 가방 차량 집집마다 설치해놓은
고민이 매일매일 들 거고 정말 아침, 점심, 저녁 매 순간마다 아, 그만둘까?
수은요, 경련제하고.
진짜 이 지역이 아닌 것 같은데 라는 고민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와, 얼굴에 다. 와, 호흡곤란제까지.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새로운 곳을 만나기 전까지는 그곳에 계속 있어달라라고 카드는 이야기를 하는 부분이 있어서 이 부분 먼저 말씀을 드리고 리딩 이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화끈하네 막. 정건. 와, 씨발 화학무기. 와,
그리고 이제 이 경우가 아니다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업종 자체를 바꾸실 필요는 없다.
아유, 아유, 화끈하네 막.
그 업종이 맞지 않아서 이런 상황이 보여진 게 아니라 이번님께서는 분명히 그쪽에서 오랫동안 일을 해나갈 수 있는 가능성이나 역량이 있으신 분이다.
기왕 나치 좀 하는 거 화끈해야지 뭐. 갈 바 없는데 뭐. 어디 가노? 거기 있어야지 뭐.
그렇기 때문에 사업 자체나 뭔가 직업의 전환을 크게 하신다던가 뭔가 사업의 완전한 전환을 꾀하시기보다는 차라리 새로운 아이템을 도입하는 쪽으로 고민을 해보시는 거 괜찮겠다라고 카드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어. 옛날 나치들은 도망이라도 갔어요. 7,000명이 도망갔다고 그러더라고, 독일에서. 근데 이제 이 신나치들은 도망갈 데가 없는 거야.
그럼 2번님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디로 도망가? 어디 가도 맞아 죽는 거지. 전 세계에서 이 짓거리를 했는데. 예.
3번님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나치들은 그 독일고 유럽에서 했잖아요.
오늘은 갑자기 다가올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지금 정신건강복지센터는 전 세계에서 지금 홀로코스트, 응?
먼저 3번님께서 뽑아주신 카드와 결론의 카드로 미루어 보았을 때 굉장히 생각을 곤두세우고 있는 일이 분명하게 있으시다라고 카드는 이야기를 합니다.
대량 학살을 하는 거예요. 방역이라고. 뭐 어디 갈 데가 없는 거죠. 달나라 가면 모를까. 대단한 양반들이네.
그리고 이 부분에 있어서 마음의 중심을 되찾게 되는 상황이 생기게 된다라고 카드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카메라 영상 찍으니까 좀 멈추네요.
3번님께서 지금 하고 계신 그 일 자체가 약간 시간이 좀 필요한 일이시겠다.
죽으라고 때려봤더니 죽는 줄 알았어요 지금.
어떠한 일정 부분 성과를 얻는다거나 결실을 얻기까지는 일정한 시간 내가 투자를 해야 하고 무르익는 시기가 분명 필요한 분야를 좀 가고 계시다라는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와, 이 미친 새끼들. 이 새끼들은 근데 왜 카메라 키면은 멈추는지 모르겠네. 누가 뭐 보는 사람 있나? 뭐 <laughs> 기록에 남을까 봐 뭐 거시기 하나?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러한 전체적인 이 사업에서의 큰 흐름이나 큰 틀을 3번님께서 깨닫게 되시고, 아, 내가 지금 조급해 한다고 지금 당장 결실이 주어지는 게 아니었구나 라는 것을 좀 깨닫게 되신다라고 카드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왜, 이 씨발 천한 것들 아주 그냥. 죽는 줄 알았어요. 와,
그로 인해서 그래, 그러면 내가 계획을 조금 장기적으로 잡아서 이때쯤 됐을 때는 내가 원했던 결실을 볼 수 있게끔 하자라면서 조금 더 장기 계획으로 시선을 돌리게 되신다.
저 멀쩡하잖아요. 이빨 때려 맞았는데도 멀쩡한 거예요. 와, 이 영상 처음 킬 때 보셨잖아요. 얼마나 때려붓는지 한 3시간 4시간째.
그로 인해서 마음의 평정을 되찾게 되신다라고 카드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일 끝나고 와가지고 소주 반병 먹는다고.
그러면 지금 3번님들께서 지나고 계신 상황은 어떠할지 그 큰 흐름을 조금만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국민들 건강을 위한다고. 아니 일 갔다 와가 노가다 뛰고 와가지고 소주 밥 먹고 이거 앞에서 해장국 먹고 들어와가지고 소주 반병 먹는 게 뭐 국민들 건강에 뭐 어떻게 되는데.
우리 3번님들의 과거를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님들의 현재 흐름을 봤는데 이 다음 단계를 향해 고민하고 있고 계획하고 있는 과정 중에 계시다라고 카드는 가장 먼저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laughs> 와, 씨. 와.
그리고 이때의 3번님들의 생각을 살짝 살펴보면 지금은 내가 섣불리 어떠한 걸음을 내디딜 수가 없는 상황이야.
경련제 싸요? 하여튼 씨발 타이밍 족같아. 나치들.
어떤 기회가 나한테 좀 주어지든 내가 뭔가 색다른 것을 시도해보려면 조금 더 신중하게 알아보고 갈 필요가 있다.
붙어져. 어우. 나치라 그러면 또 화를 내요. 얘네들이. 화학무기로 쏘잖아요. 아, 나치를 나치라 그러지 뭐라 그러노.
조금 더 내가 성공할 수밖에 없는 필승법을 깨닫고 나서야 한 걸음 내디뎌야지, 아니면 괜히 이것저것 하다가 내 에너지만 소비하고 어느 것에서도 유의미한 결실을 얻기 힘들 수 있다.
사이코 변태 새끼들. 지들 꼬라지를 모르고. 왜 징글징글하네.
그러니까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고 계신, 그리고 그들이 어떻게 하면 잘 될 수 있을지에 대한 방향에 온 생각을 꽂혀계신, 집중하고 계신 그러한 에너지가 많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어우, 끄니까 또, 지금 방금 좀 잠깐 끄자마자, 이게 너무 길어지니까요, 영상이. 끄자마자 쫙 쏘는 거예요.
그리고 한편으로 이때의 3번님들의 무의식을 살펴보면, 아, 나는 아직 근데 갈 길이 멀기는 해.
이 보세요.
이 부분에 있어서 아직 조금은 오래 한 이 분야를 오래 걸었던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 너는 아직 부족한 부분들이 조금 있어.
멀쩡하다가. 와, 발에 남아. 와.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들을 조금씩 보완하면서 가자.
아유, 꼬라지들 마, 씨발, 마.
그러한 계획을 좀 세워보자 라는 생각을 하고 계신 게 과거의 에너지에서 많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와, 두통 날까봐, 마, 씨발, 마. 두려워 죽겠고, 마.
그러면 3번님들의 현재 에너지는 어떨지 우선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든건 화학무기 신경작용제, 씨발, 들통 날까봐, 마.
그래도 현재는 생각지 못한 타이밍에 어느 정도의 결실이 좀 있으셨다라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방역이라고 국민들 자살과 범죄로 위장해서 죽인 거 막 들통 날까봐, 마. 아, 정말 진짜 천한 것들.
생각지 못하게 내가 유튜브를 만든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어느 정도의 조회수가 좀 나와준다던가 만들자마자 막 조회수가 몇백씩 나온다던가 이런 식으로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결실이 빠르게 나고 있는 것 같아서 점점 더 박차를 가하는 쪽으로 마음이 쏠리고 있는 게 이제 현재 에너지에서 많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와, 천하다 천해. 뭐 이렇게 자신감들이 없노. 수모가 보이지 않는 화학무기로 막. 와.
그래서 아, 내 사업 진짜 잘 되려나 보다.
예.
지금 내가 시작한 게 이게 점점 잘 될 수 있겠다라면서 엄청나게 기대를 걸고 있고 이것보다 더 큰 성과들이 앞으로 계속해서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굉장히 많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와, 술을 얼마나 때려봤는지 하루 종일 때려봐요. 와, 얼굴이다. 응.
이때 3번님들의 생각을 조금 이어서 살펴보면 뭔가 내가 아직까지 지금까지 제대로 안 해서 그렇지 이거 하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와, 참말로 징글징글한 나치들.
그리고 이때의 3번님들의 무의식을 보면 이미 나는 완성형이고 이미 나는 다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이고 나는 이 분야에 바로 뛰어들어도 뭔가 부족할 것 없이 이미 어느 정도 다 갖추어진 사람인데 그러한 실력적인 부분이나 역량적인 부분들이 곧 갖추어진
끄기만 하면 붙어져. 구토제, 수은제, 수은 막, 와, 이 수은이요. 5000년 전에, 예? 이 정신건강복지센터가 얼마나 미개하냐면 5000년 전 기술이에요, 이게. 이게 저기, 어우, 그 저기 이집트 그 파라오들이 그 미용 그 건강을 위한다면 수은으로 목욕을 했잖아요. 예? 그게 5000년 전후 되죠? 예? 근데 정신건강복지센터에서 국민들 <laughs> 건강을 위한다면 수은을 쏴줘요. 예? 우리가 이 역사를 보면요, 과거 그 의료인들이 얼마나 미개했습니까? 예? 그런데 우리는 그게 과거의 의료인들이 미개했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예? 그 뭐 중세 시대 때 막 의료인들 막 수술할 때도 막 소독도 안 하고 마취도 안 하고 막 뇌 뭐 우울증 치료라고 뇌 막 이거 절제 수술 해버리고 막 병신 만들고, 예? 개판이었잖아요. 막 수술하다 막 감염되고 그런 거 우리 유튜브에 역사에 많이 나오잖아요. 그런 거 보면 한심하잖아요. 예? 뭐 불과 100년 전만 해도, 예? 불과 100년 전만 해도 그랬어요, 의료인들이. 그런데 지금 21세기잖아요. 정신건강복지센터는 국민들 건강을 위한다면 수은을 쏴요. 예? 외부 치료기라고 보이지 않는 신경작용제, 화학무기 발사체를 자살방지원들 핸드폰, 가방, 차량 집집마다 설치해놓고 수은을 쏴요. 이게 뭡니까? 5000년 전에 하던 그 5000년 전 사람들이 건강을 위한다라고 수은으로 목욕하고 그랬잖아요. 그 짓을 하는 거예요. 5000년 전 짓을. 예? 이게 얼마나 미개합니까? 코로나가 온다고 방역도 못하죠. 이거 뭐 전문가에게 맡기라고 방역팀이라고 했는데, 응? 방역, 지금 자살방지원들 다 아시잖아요. 방역이라고. 근데 지금 벌써 작년에 보건복지부에서 발표했어요. 양성 환자 3,400만 명, 무증상 환자 그의 3배라고. 아니 심리치료라고 나치즘은 외부치료라고 화학무기라고 국민들을 살처분하면서까지도 방역을 한 사람들이 방역을 하나도 못한 거예요. 예? 정신건강복지센터가 방역팀으로 전문가에게 맡겨야지 방역을 할 수 있다고. <laughs> 그래서 비상사태 선포해가지고 전문가에게 맡겼는데 방역을 하나도 못한 거라. 예? 그리고 자살과 범죄를 막는다고, 예? <coughs> 사회 발표를 하고 자살과 범죄를 위장해서 죽여요, 국민들을. 얼마나 미개합니까? 국민들 건강을 위하는 치료라고 수은을 쏴요. 청산가리, 나치가 만든 청산. 예!